예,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빛의 자녀들이다. 우리는 어둠의 자녀들이냐 빛의 자녀들이냐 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문제는 빛의 자녀들이라면 빛의 자녀들답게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럼 빛에 행하는 자들은 어둠에서 행하는 것이 아니다. 어둠 속에서 행하고 어둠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는 빛을 따라가고 빛에서 행하는다. 빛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쫓아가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대로 가고 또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빛이고 우리의 등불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속에 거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성령 안에 있는 자 빛의 자녀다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둠의 일을 생각하고 어둠의 일을 결정하고 어둠의 일을 행하는 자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5장 1절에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했습니다. 물론 없음은이라는 말은 이제 뒤에서 왜 안 쓰는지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봐서 때와 시기에 관하여 너에게 쓸 것이 없다. 너희가 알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때와 시기에 대해서 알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이 땅에 심판주로 보내실 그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은 그때가 시기가 때와 시기라는 것은 정확한 어떤 기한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이다. 이 생각은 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이냐? 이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예, 천사도 모르고 인자도 모르고 성부 하나님만 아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꾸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생각처럼 우리가 우리의 판단하기에 언제쯤 되겠다, 언제쯤 오시겠다라고 하는 이것이 결국 뭐냐? 월권이고, 그 직장생활 다니면서 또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월권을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자기 영역이고 자기가 맡았는데 누가 자기 영역을 침범해가지고 마음대로 결정하고 그렇게 하면 굉장히 싫어하죠, 사람들이. 그 월권을 그만큼 싫어하면서 우리는 늘 뭐하냐? 하나님께 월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고요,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때와 시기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권한이다, 하나님의 권세 속에 있다. 우리가 그것을 짐작하거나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단지 우리는 뭐하냐? 깨어 기도하고 경성하여 있으면 되는 겁니다. 5장 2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주의 날이 그 때와 시기는 알 수 없으나 도적같이 온다. 도적같이. 밤에 온다고 해서 불이 꺼져 있는 캄캄한 곳에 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밤은 영적 어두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 어두움은 뭡니까? 오늘 아침에 우리가 말씀 나눴죠. 새벽기도 오신 분들, 영적 어두움이 뭡니까?
예? 새벽기도 온 사람들 많은데 대답 뭐예요? 영적 어둠이 뭐요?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고 하나님의 음성이 닫혀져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걸 듣지 못하는 상태가 영적 어둠의 시기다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없고 하나님 뜻을 보는 자들이 없고 하나님 눈물을 아는 자들이 없다. 자꾸 없어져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뭐 해야 되냐? 이 하나님과의 통로를 우리는 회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 영적 어둠에 동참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가 밤이라고 너희가 밤에 속한 자가 아니다. 때가 밤이고 시대가 밤이고 많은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있다고 해서 너희가 어둠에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문제예요. 세상이 캄캄한데요. 지금 밤인데 우리는 밤처럼 행하면 안 된다. 이해가 되세요? 지금 밖에 밤이잖아요. 밤이니까 잘 표현하기 쉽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나가서 행할 때 이 어둠에 속한 것처럼 이 밤에 지배를 받는 것처럼 행할 필요가 없다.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가라는 거죠. 이 세상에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라는 말, 이 세상이 어두워져서 밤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은혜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가 무너져 있는 이 시대, 그때에 도적같이 올 것이다. 이럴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미 안다라는 거죠. 주님이 그런 때에 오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 때와 시기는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3절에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말씀을 보고 있으니까 이게 참 말씀이 도움이 됩니다. 예레미야서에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하냐, 이것도 오늘 아침에 말씀이 나왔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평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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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그럽니다. 성경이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그들은 뭐라고 너에게 예언하느냐? 거짓으로 평안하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루살렘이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거짓된 말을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금 평안하다 합니다. 지금 참 안전하고 시대가 살기 좋은 때다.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해산의 고통이 언제 임할지 모릅니다. 언제 나타날지 모릅니다. 물론 이제 근처가 되면 알죠. 근처가 되면 알지만 정확하게 어느 시점에 어느 순간에 올지 모르는 겁니다. 진통이 어느 순간에 올지 압니까? 그걸 알 것 같으면 대충 어느 때가 되면 애를 낳을 것이다 이렇게 알지만 그때 진통이 딱 느껴질 때 알 수 없습니다. 저도 지금 너무 무리를 해서 발목이 아파서 지금 서 있는데 이 발목이 주일날 너무 아파서, 주일날 저녁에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할. 그 월요일날 일어났는데 멀쩡해요. 근데 화요일날 또 괜찮아서 제가 운전을 하고 갔다 왔는데 오늘 점심을 먹고 나서 갑자기 아픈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해산의 고통도 아니고 갑자기 임하냐. 고통이 갑자기 임하고. 또 지금 좀 괜찮아요? 우리가 고통하는 때 그 시점을 알 수는 없어요. 예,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알 수 없는 때에 임한다 이 말이죠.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그들은 누굽니까? 예, 밤에 행하는 자들이에요. 밤에. 밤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그들은 위에 또 있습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아무 일이 없을 것이다, 예수님 오시지 않을 것이다 하는 자들. 그들은 결국 피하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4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했습니다. 우리는 어두움에 있지 않다는, 어둠에 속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 어둠에 속하지 않는다. 그럼 뭡니까? 예, 어둠에 속하지 않으니까 빛에 속한 거죠. 빛에 속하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니, 제가 얘기 안 했어요? 어둠에 속한 것은 어떻다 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다 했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고 하나님 앞에 예배와 교제가 무너져 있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어둠의 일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빛 가운데 있다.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우리의 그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등불을 삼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둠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말씀을 보고 있잖아요. 주의 말씀이 내게 빛이니까 우리는 이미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빛이 되셔서 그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누구를 바라보느냐? 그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들어가면요, 이것을 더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들어가면 해와 달과 별이 필요 없다. 하나님이 그 영광이 되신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그 영광이 되시고 그 빛이 되셔서 어둠이 존재할 수 없다. 얼마나 어둠이 존재할 수 없느냐? 그림자가 없다. 그림자가. 왜? 하나님은 회절하는 빛이다. 회절. 그러니까 빛이 이렇게 일반 빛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빛이 비치면 뒤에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 빛이시다. 그것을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충만하시다라는 거죠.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우리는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했습니다. 도적은 빼앗고 죽이고 약탈하려고 오는 거죠. 근데 그날이 우리에게 도적과 같이 우리를 빼앗고 약탈하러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날이 뭡니까? 축복의 날이고 구원의 날이고 즐거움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합니까? 소망합니다. 소망. 소망합니다. 도적이 오기를 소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날은 우리에게 도적같이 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기쁨으로 임한다. 그날이 도적같이 올지라도 우리에게는 도적과 같은 관계가 아니다라는 거죠. 5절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하십니다. 낮의 아들이라 하십니다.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다. 빛의 자녀고 낮의 자녀다. 왜? 하나님 빛이시니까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낮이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자녀라는 말은 뭐예요? 그에게서 났다. 그에게서 났다. 창세기 4장 5장 이 하면서 제가 문제를 냈는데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죠? 이 창세기 모르겠는 분들은 창세기 5장 박한윤 목사 치면 나와요. 그 설교에 나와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셨는데 아담이 범죄합니다. 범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담을 통해서 역시 하나님의 구원 계획들을 계속 이어가기 원하십니다. 내가 가인하고 아벨이 납니다. 가인은 믿음이 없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하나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입습니다. 그러면 누가 빛의 자녀라 볼 수 있습니까? 왜? 아벨은 빛의 자녀. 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제사했고 가인은 믿음으로 하지 않았대요. 근데 더더욱 나아가서 가인이 뭘 하냐? 살인합니다. 그래서 피가 나오죠. 우리는 피값으로 씻김을 받는 자가 돼야지 남을 죽여서 그 피값으로 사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다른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정신을 안 차리면요, 우리가 오히려 죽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어이구, 목사님, 우리가 언제 죽였습니까? 살려야 될 자를 못 살리는 거죠. 저는 성도들한테 이런 얘기를 잘 하는데 닥터 김사부 이런 거 좀 열심히 보세요. 거기 보면 얼마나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명예도 자기의 자랑도 다 내려놓고 생명 살리는 데만 온 정성을 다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영적인 자세들이 있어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각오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근데 가인이 이 피를 흘리는데 가인에게서 누가 납니까? 자식들이 나는데요. 그 가인이 도망가서 사람들 두려워서 도망가는데 그에게서 자식들이 나거든요. 근데 자식들은 뭐하냐? 여자들은 나서 자기를 꾸미고 화장하고 노래하고 술 취하고 퉁소를 치고 칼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두발가인이 나고, 죽이는 자와 노래하는 자와 즐기는 자가 나는 겁니다. 그의 혈족에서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벨이 죽었죠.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는데 하나님의 그 언약의 씨를 끊지 않기 위해서 셋을 나게 하시죠. 셋에게서 누가 납니까? 자손들이 나서 에노스가 나서 뭐라 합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6장에 넘어가죠. 6장에 넘어가서 노아의 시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며 이렇게 하는데, 그럼 하나님의 아들들은 뭐 하나님 만드셨고 사람의 딸들은 하나님 안 만드셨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인 오류가 생기죠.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또 동산에 나무들을 만들어가 나무들이 그 사람인갑다. 그런 이상한 오류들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담에게서 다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두 가지가 나는 거죠. 우리 안에서 선과 악이 같이 나는 겁니다. 우리는 뭘 더 세워야 되느냐, 뭘 더 살려야 되고 뭘 더 열매 맺게 해야 되느냐, 선한 열매를 맺고자 힘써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선한 열매를 맺고자 우리 힘쓴다 해서 우리 악한 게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여전히 연약함들이 있고 세상에 속한 모양들이 있고 세상의 욕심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겁니다. 이것을 죽여가는 훈련들을 하는 거죠.
아멘.
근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어리석어서 뭘 합니까? 사람의 딸들을 택한다. 그 우리가 하나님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어둠의 일을 도모하고 세상의 일을 도모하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 정욕의 일을 도모하면 결국 하나님 빛의 자녀로 세우셨는데 어둠에 속한 사람처럼 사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우리는 빛의 자녀고요, 낮의 자녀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빛의 자녀처럼 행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밤에 속한 자처럼 자지 말고, 밤에 속했다, 잠을 잔다 연결되는 거죠. 같은 매칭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밤에 속했으면 잘 것이다. 밤에 속했으면 보지 못할 것이다. 밤에 속했으면 듣지 못할 것이다. 영적 잠이다. 영적 잠입니다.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하십니다.
아멘.
정신을 차리고 뭐하라?
기도하라.
정신을 차리고 뭐하라?
빛의 자녀.
그렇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게 정신을 차리는 겁니다.
아멘.
7절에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했습니다. 내가 될 수 있으면 안 뭐라 하려는데, 7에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자는 자입니까? 취하는 자입니까? 아니죠. 그렇죠. 왜요? 예, 밤에 있지 않으니까요. 밤에 속하지 않으니까요. 예, 밤에 속하는 자가 아니니까 자는 자도 아니고 밤에 속한 자가 아니니까 취하는 자도 아니다라는 거죠. 8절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있습니다. 호심경, 이 마음, 가슴이죠. 가슴. 가슴을 보호한다. 가슴을 보호한다. 네, 가슴을 보호하는 거, 믿음과 사랑의 가슴을 보호하는 것이래. 그러니까 우리의 가슴은요, 무엇을 보호하냐? 믿음과 사랑을 보호하는 거예요. 투구는 뭘 보호합니까? 머리를 보호합니다. 우리의 머리는 뭐로 보호하냐? 구원과 소망으로 보호하는 거예요. 그럼 머릿속에는 뭐가 항상 있어야 되냐? 구원과 소망이 항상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소망하게 하시는 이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머릿속에 항상 있어야 되고요. 우리의 가슴 뭐로 뜨거워야 되냐? 믿음과 사랑으로 뜨거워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로 뜨거운 게 아니고요. 믿음으로 날마다 이것이 잘 보이지 아니하고 확신이 서지 아니하고 그 말을 들어도 아닌 것 같을지라도 그 믿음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의심 많은 사람이 참 걱정이에요. 아니라 해도 믿으려고 해야 될 건데 맞다고 아무리 가르쳐도 아닌 줄 자꾸 생각합니다. 특별히 세워진 자들을 잘 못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잘 못 믿죠. 주의 종도 잘 못 믿죠. 하나님도 잘 못 믿죠. 그리스도도 잘 못 믿죠. 그렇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여기 얘기하잖아요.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어떻게 차리냐? 너희 가슴이 믿음과 사랑으로 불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 그를 사랑하는 것으로 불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가슴에 붙여라. 믿음과 사랑을 가슴에 붙이고 머리에는 어떤 생각들이 있어야 되냐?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불타고 그 사랑이 가득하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많은 생명들을 살리는 데 힘쓸 겁니다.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손해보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이 닥쳐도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구원과 소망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주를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 죽기까지 복종해도 두렵지 않다는 거죠. 왜? 우리는 어둠에 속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구원의 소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분명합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길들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선택만 똑바로 하면 되고 우리가 이것을 놓지만 않으면 되는 겁니다. 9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했습니다. 노하신다는 말은 진노하심에 이르게 한다. 다시 말하면 심판에 이르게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서를, 이사야서를, 다니엘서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심판하시고자 하는구나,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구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이 범죄했을 때 그에게 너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입고 너로 말미암아 너희 아내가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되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은 뒤에 약속은 뭐예요? 너 자녀의 후손으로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뭘 얘기합니까? 구원의 약속을 주는 겁니다. 뱀으로 말미암아 들어온 이 저주를 그 여인의 후손이 밟아서 깨어 부술 것이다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에 있느냐? 우리를 저주 가운데, 멸망 가운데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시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하십니다. 우리는 진노와 심판에 이를 자가 아니고 구원을 이룰 자다 하는 겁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구원이다, 구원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향해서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해가 안 됩니까? 1번 심판이다. 2번 구원이다. 3번 아무것도 아니다. 자, 1번 심판이다. 2번 구원이다. 왜 초등학생도 아는 걸 왜 대답을 못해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향해서 구원이다 하는 겁니다. 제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말씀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말씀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의 계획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나를 구원하지 않으시려고 하나? 말씀을 통해서 좀 책망을 받으면 하나님 날마다 책망하시고 우리의 죄를 자꾸 보게 하시고 우리의 허물을 자꾸 드러나게 하시는데 우리가 망하기 원하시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더욱 정결하게 하시고 더욱 귀한 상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겁니다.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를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결국 우리가 때로는 주저앉고 때로는 어두운 가운데 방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결국 우리를 살게 하려 하는 것이다 합니다. 옆에서 한번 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11절에 그러므로, 예, 10절입니까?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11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덕을 많이 세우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덕 세우는 것을 계속해라. 피차 권면하고 덕 세우는 것을 계속해라. 구제하는 것을 계속해라. 또한 이 너희가 하는 것, 너희가 하는 것 같이, 이것은 그들의 모범적인 삶을 얘기하기도 하고, 너희가는 또 뭘 꾸미냐면 위에 빛의 자녀들 꾸미는. 그래서 너희가 뭐 하는 것처럼 빛의 자녀들처럼 사는 것 같이 여전히 살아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5장 데살로니가 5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어둠의 생각들을 벗고 우리 가슴에 뭘로? 예, 우리 호심경 하나씩 사서 드릴까요? 우리 가슴에 뭘 붙이고? 예, 믿음과 사랑을 잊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아이들을 섬길 때 항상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냐? 믿음과 사랑이 넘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거 하는데 내한테 뭐 보상이 있겠냐? 내가 이만큼 헌신했는데 내게 뭐 돌아오는 게 뭐 있겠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요, 이 믿음 없는 생각들인 거예요. 그 사랑이 아니잖아요. 사랑은 뭡니까? 예, 값없이 주는 거죠. 값없이 주는 거. 하나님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는데 우리가 왜 계산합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과 사랑이 없으면 이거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을 붙잡고 빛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세우던 이 덕을 세우고, 그죠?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이 덕을 세우고 또 머리는 어떻게 하고?
구원의 소망이다. 구원의 소망. 우리가 구원받을 그 소망을 든든히 가져야 되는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요, 소망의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우리 소망이 뭐냐? 내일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 명절에 가서 세뱃돈 받을 거, 그런 게 우리 소망이 아니고요. 우리의 소망은 구원의 소망이다. 구원의 소망. 때로는 이 땅에서 손해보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 구원의 소망을 놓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것을 단단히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덕을 세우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피차 권면하고 세워가고 살려가는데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명이 구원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행하면 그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한 명이 믿음의 소망을, 믿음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면, 품고 살아가면 우리 한 명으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사랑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구원을 전달하고 빛을 전달하고 이 소망을 전달할 자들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